이번 영상은 시월 십칠일부터 십일월 십육일까지의 금전운과 횡재수를 알아보는 타로 운세입니다. 재밌게 봐주시고 좋은 운을 가져가실 수 있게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립니다. 이번 타로에서는 세 개의 선택지가 주어집니다. 무음이 이어지니 차분하게 집중한 뒤 당신이 바라는 금전운을 생각하며 가장 마음이 가는 한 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 선택하셨다면 이어지는 영상에서 해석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 일 번을 선택한 당신, 이 시기 당신의 금전운은 비교적 무난합니다. 하지만 이 시기에 당신이 무엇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음 시기의 금전운이 크게 좌우될 수 있습니다. 이 시기 당신에게는 어떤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. 그 기회는 당신의 능력, 재능을 활용할 수 있는 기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동시에 그 기회는 당신이 해보고 싶었던 혹은 도전해보고 싶었던 분야, 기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당신이 그 기회를 잡고자 한다면 처음에는 사소하게 가볍게 시작해보는 것이 좋습니다. 처음부터 큰 투자를 하거나 당장 성과, 이득이 나올 것이라고 생각하고 접근하는 것은 좋지 않으며 장기간 해야 한다고 생각하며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. 당신은 그 기회를 통한 일을 당장 성과가 나오지 않더라도 장기간 꾸준히 할 수 있을지 아닐지를 생각하며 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것이 긍정적입니다. 이 결정에 따라 이후 당신의 금전운이 크게 바뀔 가능성이 높습니다. 당신이 그 기회를 실행했을 때 결과적으로 성공할 확률은 칠십 퍼센트 정도입니다. 이 시기 당신에게는 가벼운 횡재수가 있습니다. 매우 사소한 횡재수이기 때문에 욕심을 부리면 곤란하고 가벼운 마음으로 복권을 사보는 것은 긍정적입니다. 이 번을 선택한 당신, 이 시기 당신의 금전운의 흐름은 좋습니다. 당신의 금전운이 막혀 있었던 상황이라면 금전운이 풀리게 되며 당신이 바라던 상황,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기회가 오기 직전 한 차례의 어쩔 수 없는 금전적 지출이 만들어질 수 있는데 이 지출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것이 필요합니다. 당신의 금전운의 흐름이 무난했다면 이 시기에 금전운이 서서히 상승하는 흐름이 만들어지겠습니다. 당신의 주변을 통해 좋은 정보들이 들어오는 시기로 그 정보를 잘 활용하면 긍정적입니다.
동시에 당신은 당신의 능력, 재능을 바탕으로 할 수 있는 경제적 활동을 알아보면 긍정적입니다. 당신의 금전운의 흐름이 좋았다면 그 흐름이 이어지는 시기입니다. 당신의 체감적으로는 약간의 하향일 수 있으나 금전적인 흐름은 여전히 좋은 시기입니다. 이 시기 당신은 미래를 위한 계획을 세워보는 것이 긍정적입니다. 현재의 흐름이 이어진다는 가정하에서의 계획과 현재의 흐름이 바뀐다는 가정하의 계획을 세워보면 긍정적입니다. 이 시기 당신에게는 작지 않은 횡재수가 있습니다. 이 횡재수는 추첨에서 유리한 흐름으로 당첨자의 인원이 정해져 있는 것에서 좋은 운을 발휘할 수 있는 횡재수입니다. 과한 욕심을 가지면 횡재수가 사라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. 삼 번을 선택한 당신. 이 시기 당신의 금전운에서는 좋음과 나쁨이 공존합니다. 당신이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당신의 능력, 재능, 아이디어를 활용한 부분에서 금전적인 운이 좋습니다. 그로 인해 사업이 순조롭게 풀리며 확장을 위한 자금력이나 기반이 만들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. 이 시기 당신이 주의해야 하는 것은 당신을 속이려고 하거나 당신을 이용하려는 사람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상대는 당신과 어느 정도 친분이 있는 사람으로 그 친분을 이용해 당신을 흔들려고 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. 당신이 직장인이거나 학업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아이디어를 통한 금전운이 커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. 부업으로 컨텐츠를 만들어 보거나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한 새로운 사업을 구상해보면 좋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. 이 시기는 실행보다 준비를 하는 것이 긍정적인 시기이며 당신이 가진 아이디어를 되도록이면 외부에 말하지 않는 것이 필요합니다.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적당한 상담을 해보는 것은 긍정적입니다. 이 시기 당신에게는 특별한 횡재수가 없습니다. 횡재수에 대한 욕심을 가지면 가질수록 다른 운이 하향하는 시기이니 이 시기는 횡재에 대한 마음을 내려놓는 것이 긍정적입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